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 벤츠 차량 갖고 왔어요. 벤츠의 지엘에이 이백 디 차량 갖고 왔고요. 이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은 그레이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. 약간 은색 컬러네요. 실버 컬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천십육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 오만 이천사백칠십구 킬로미터로 주행거리 짧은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용도 변경 없고요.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교체 부분은 프론트 휀더 부분에 한번 체크되어 있고요. 이 사항은 저희 믿차 어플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면 꼼꼼히 따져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휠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. 전반적인 외관 상태 훌륭해 보이고 있습니다. 리어 램프 상태 한번 봐주시고 네, 휠 상태, 타이어 tread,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는 조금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이 차량은 뭐 정식 출고된 차량이고요. 그리고 시운전 했을 때도 차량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습니다. 이 차량 트렁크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내부 공간 보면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한눈에 보실 수 있고요. 안쪽에 내부 공간 한번 보면은 이렇게 내부 공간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뒷창 이거는 탈착 가능하시고요. 그러면 어, 파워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. 이 열로 한번 가볼게요. 안쪽에 내부 제가 먼저 타보겠습니다. 안쪽에 내부 보시면은 이런 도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런 스티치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거 보실 수가 있고요. 중앙에 보시면은 에어 벤트 두 개 자리하고 있고, 그다음에 하단 부분에는 십이 볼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시트 같은 경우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데 뭐 흠집 하나 없이 주름 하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컵 홀더는 이렇게 양쪽에 두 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그리고 보시면은 듀얼 선루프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운전석이 조금 뒤로 젖혀 있어서 아마 보셨을 때 약간 비좁게 느껴지실 수는 있는데 사실 그렇게 좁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. 그리고 헤드룸도 꽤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. 그럼 일 열로 가볼게요. 음, 일단 어, 조수석 상태 봐주시고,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도어 부분에 메모리 시트 이제 적용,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전동 사이드 미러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. 앞쪽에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주행거리 오만 이천사백팔십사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스티어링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 흠집 하나 없고요. 버튼 상태 all 양호한 거 보실 수 있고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. 중앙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는 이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반응 속도 봐주시고요. 중앙에 보시면은 이제 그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열선 시트가 양쪽에 이렇게 삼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하단 부분에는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, 그리고 십이 볼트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중앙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armrest 공간 안쪽에는 미러링 단자 그리고 유에스비 이용하실 수 있고, 역시나 공간 보시면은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, 벤츠 정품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이 차량 네, 이렇게 선루프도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안쪽 내부 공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 네, 이 차량 가격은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차량 상태, 어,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그리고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너무나도 실내 공간 쾌적한 차량이었고요. 이 차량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